잘 그려?
점 찍었어. 누구야?
누구야?
너지, 임마. 왜 파란색 펜 이거.
무슨 소리야, 나 초록색 했는데.
응, 봤어.
야, 짱 잘 그린다.
그러니까 이거 괜찮지 않아?
뭐야?
괜찮다.
이거 다른 색깔은 없나?
제작자의 몬스터 상이야.
나 모스트 원이야.
응.
너무 재밌더라.
브리기테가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었다.
어, 너무 재미없어. 상대해도 싫고, 내가 해도 싫 텐데.
요즘 오버워치를 다시 해봤거든.
응.
브리기테가
잉?
만약에 걸리면 랭커들이 만난단 말이야.
응.
근데 랭커들이 다 불리하기 싫어갖고 야타부터 찍어. 그래서 내가 무리를 해야 돼. 구조적으로 그래서 열 판 동안 무리만 해. 내가 오버워치를 접은 이유, 무리하기 싫어. 근데 또 무리를 해.
네. 아, 이거 회의실이 아닌가요? 응. 저 디와이지피, 디와이지피 이십오. 거기에 네이버요. 네네네.